클레오파트라 특별판 5편 악티움 해전, 운명의 분수령. 지난 시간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옥타비아누스와의 피할 수 없는 대결을 앞두고 악티움 해협에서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간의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드디어 운명의 순간이 다가온 것이었어요. 기원전 31년 9월 2일, 이날의 해전은 단순한 군사적 승부를 넘어 고대 세계의 미래를 결정할 역사적 분수령이었거든요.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가 꿈꿔왔던 동서양을 아우르는 대제국의 비전이 현실이 될지, 아니면 모든 것이 바다 밑으로 가라앉을지 결정되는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악티움 해전이 시작되던 그날 아침, 클레오파트라는 자신의 기함에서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어요. 황금으로 장식된 거대한 갤리선 위에서 그녀는 여전히 위엄 있는 모습이었지만 내심으로는 깊은 불안감을 감추고 있었거든요. 이번 전투가 실패하면 모든 것이 끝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녀는 결코 그런 두려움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여왕으로서 그리고 안토니우스의 동반자로서 당당한 모습을 유지해야 했거든요. 안토니우스 역시 복잡한 심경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이제야 옥타비아누스와 정면 승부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전투가 자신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예감이 들었거든요. 특히 부하들의 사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이 그를 괴롭혔어요. 많은 로마 병사들이 동족끼리의 전쟁의 회의를 느끼고 있었고 클레오파트라와 함께 싸운다는 것에 대해서도 불편해하고 있었거든요. 양군의 함대가 대치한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측은 500여 척의 함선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 중에는 거대한 10단 갤리선들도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특히 클레오파트라의 기함은 마치 떠다니는 궁전 같았어요. 황금 장식과 자주색 꽃으로 치장된 모습이 바다 위에서 유독 눈에 띄었죠. 반면 옥타비아누스군은 400여 척으로 수적으로는 열세였지만 함선들이 더 기동성이 좋았고 승무원들의 사기도 높았어요. 전투가 시작되자 바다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거대한 함선들이 서로 충돌하면서 나무가 부서지는 소리와 병사들의 함성이 하늘을 찔렀거든요. 안토니우스는 용감하게 선두에서 지휘하며 적함들을 공격했어요. 그의 기함 주변에서는 치열한 접근전이 벌어졌고 한때는 승기를 잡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어요. 옥타비아누스군의 함선들이 안토니우스군보다 훨씬 기동성이 뛰어났거든요. 작고 빠른 함선들이 큰 갤리선들 사이를 누비며 효과적인 공격을 가했어요. 특히 옥타비아누스의 제독 아그리파가 펼친 전술은 정말 뛰어났죠.
그는 안토니우스군의 대형을 흩뜨려 놓고 개별적으로 격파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전투가 한창 진행되던 중 갑작스러운 일이 벌어졌어요. 클레오파트라의 함대가 전장을 이탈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이집트 함선 60여 척이 일제히 전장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했거든요. 이를 본 사람들은 모두 놀랐어요. 전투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클레오파트라가 도망치는 걸까요? 이 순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클레오파트라가 겁을 먹고 도망쳤다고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녀가 미리 계획된 후퇴 작전을 실행한 것이라고 주장했거든요. 아마도 클레오파트라는 전투 상황이 불리하다고 판단하고 최소한 이집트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확보하려 했던 것 같아요. 모든 것을 잃는 것보다는 일부라도 보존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 문제는 안토니우스의 반응이었어요. 클레오파트라가 전장을 떠나는 것을 본 순간 그는 망설임 없이 자신의 기함을 돌려 그녀를 뒤쫓아갔거든요. 이는 정말 충격적인 행동이었어요. 전투가 한창인데 최고 지휘관이 전장을 이탈한 것이었으니까요. 안토니우스의 부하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어요. 안토니우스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아마도 그에게는 클레오파트라가 전쟁보다 더 소중했던 것 같아요. 승리보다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던 거죠. 하지만 이 선택은 그의 정치적 생명을 완전히 끝장내는 결과를 가져왔어요. 로마의 장군이 전투 중에 여자를 따라 도망쳤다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안토니우스가 전장을 떠나자 그의 함대는 완전히 붕괴되었어요. 지휘관을 잃은 함선들은 제대로 싸울 수도 없었고 많은 배들이 항복하거나 격침되었거든요. 일부는 끝까지 저항했지만 결국 옥타비아누스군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어요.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가 그토록 공들여 준비한 함대는 하루 만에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의 배를 쫓아가 간신히 합류했어요. 두 사람이 다시 만났을 때의 심경은 어떠했을까요? 클레오파트라는 안토니우스가 자신을 따라왔다는 것에 감동했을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가 모든 것을 포기했다는 현실에 절망했을 수도 있어요. 안토니우스 역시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인을 지켰지만 그 대가로 모든 것을 잃었거든요. 패배한 두 사람은 이집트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들에게 남은 것은 얼마 없었어요. 함대도 잃었고 많은 동맹군들도 배신했으며 무엇보다 정치적 정당성도 완전히 상실했거든요. 옥타비아누스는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며 로마로 돌아갔고 이제 지중해 전체가 그의 손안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알렉산드리아로 돌아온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되어 있었어요. 예전의 자신감과 야망은 온데간데 없고 깊은 절망과 체념에 빠져 있었거든요. 안토니우스는 며칠 동안 아무와도 말하지 않고 혼자 있으려고 했어요. 자신이 저지른 실수와 잃어버린 모든 것들에 대한 후회로 괴로워했죠. 하지만 클레오파트라는 달랐어요. 비록 큰 패배를 당했지만 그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이집트라는 나라와 자신의 자녀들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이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웠어요. 그녀는 안토니우스를 위로하면서도 동시에 다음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생각한 계획은 이런 것이었어요. 우선 옥타비아누스와 협상을 시도해보는 것이었죠. 만약 협상이 실패하면 인도나 에티오피아로 피신해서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는 것이었어요. 아니면 최악의 경우 장엄한 죽음을 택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었거든요. 그녀는 어떤 일이 있어도 로마인들에게 굴욕을 당하지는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기원전 30년 여름, 옥타비아누스가 마침내 이집트 침공을 시작했어요. 그는 알렉산드리아를 향해 진군하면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에게 항복을 요구했거든요. 하지만 두 사람은 이를 거부했어요. 끝까지 싸우기로 결심한 것이었죠. 비록 승산이 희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적어도 명예는 지키고 싶었어요. 안토니우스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방어전을 준비했어요. 알렉산드리아에 남아있던 병력들을 모아서 옥타비아누스군에 맞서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많은 병사들이 이미 사기를 잃었고 일부는 적군에게 투항하기 시작했어요. 안토니우스가 아무리 용맹하게 싸워도 대세는 바꿀 수 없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이런 상황에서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어요. 그녀는 자신의 무덤을 미리 준비하고 그곳에 이집트의 모든 보물들을 모아놓았거든요. 그리고 옥타비아누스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만약 당신이 나를 굴복시키려 한다면 나는 이 모든 보물과 함께 불타 죽겠다고 경고한 것이었죠. 이는 매우 효과적인 협상 수단이었어요. 옥타비아누스는 클레오파트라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이집트의 보물들은 로마 제국의 재정에 매우 중요했거든요. 더욱이 클레오파트라를 생포해서 로마로 데려가는 것이 정치적으로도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는 클레오파트라와 비밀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협상 소식을 들은 안토니우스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이 적과 거래를 하려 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설상가상으로 클레오파트라가 이미 죽었다는 거짓 소문까지 들려왔어요.
이에 절망한 안토니우스는 마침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기원전 30년 8월 1일 안토니우스는 자신의 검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하지만 치명상을 입었음에도 즉시 죽지는 않았거든요. 그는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클레오파트라를 한 번 더 보고 싶어 했어요. 부하들이 그를 클레오파트라의 무덤으로 옮겼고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품에서 숨을 거둔 안토니우스를 보며 그녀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사랑하는 남자를 잃은 슬픔과 함께 이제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는 무게감이 그녀를 짓눌렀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이집트의 여왕이었고 마지막까지 품위를 지켜야 했습니다. 안토니우스의 죽음 후 옥타비아누스는 클레오파트라와 직접 만났어요. 이는 역사적인 만남이었죠. 과거 카이사르와 안토니우스를 사로잡았던 클레오파트라가 이제 새로운 로마의 지배자와 마주한 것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어요. 클레오파트라는 더 이상 권력자가 아니라 패배자였으니까요. 옥타비아누스는 클레오파트라를 죽이지 않았어요. 대신 그녀를 로마로 데려가서 개선식에서 전시하려고 했거든요. 이는 클레오파트라에게는 죽음보다 더 큰 굴욕이었어요. 이집트의 여왕이 로마 시민들 앞에서 포로로 끌려다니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끔찍했거든요. 그녀는 절대로 그런 일을 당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마지막 계획을 실행에 옮겼어요. 그녀는 독사를 이용해 자신의 목숨을 끊기로 결심했거든요. 이집트에서 독사는 신성한 동물로 여겨졌고 특히 코브라는 파라오의 상징이었어요. 독사에게 물려 죽는다는 것은 여신이 되어 영생을 얻는다는 의미였죠. 기원전 30년 8월 12일 클레오파트라는 마지막 목욕을 하고 가장 아름다운 옷으로 치장했어요. 그리고 두 명의 시녀와 함께 조용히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모습은 정말 장엄했다고 전해져요. 죽어서도 여전히 이집트의 여왕다운 위엄을 잃지 않았거든요. 클레오파트라의 죽음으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300년의 역사가 막을 내렸어요. 이집트는 로마의 속주가 되었고 파라오라는 칭호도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하지만 클레오파트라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었어요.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자신의 나라와 존엄을 지키려 했던 진정한 여왕이었거든요. 옥타비아누스는 클레오파트라의 죽음을 확인하고 복잡한 심경이었을 거예요. 한편으로는 이제 모든 경쟁자가 사라졌다는 안도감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녀의 당당함에 어느 정도 존경심을 느꼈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제 지중해 전체가 그의 손에 들어왔고 로마 제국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